나는 1999년 밀레니엄을 한 해 넘긴 20세기 끝자락 부산에서 태어났다. 친구 같은 아빠와 우리, 아니 나의 모든 것인 엄마. 우리 가족의 중심은 나였고 나는 부모님의 절대사랑을 누렸다. 그러던 중 내가 6살이었을 때 변화가 찾아왔다.
엄마, 엄마 뱃속에 아기 태어나면 우리 식구 4명이네.
응? 응. 어, 그렇지.
엄마,
어?
동생 태어나도 내만 사랑할 거지.
그럼 엄마는 아기 태어나도 우리 도윤이를 제일 사랑할 거야.
이듬해 2005년 9월 엄마의 3시간 동안의 산고 끝에 동생이 태어났다.
먹는 거 봐라. 아주, 아주.
태어나자마자 방긋 미소 짓는 동생. 예사롭지 않았다.
난 친구들 나올 거야.
피부색도 나보다 하얗고 성별도 틀리고 엄마랑 찰떡궁합이었다. 시간이 지나면서 절대사랑은 두 개의 사랑으로 나뉘고 오히려 사랑의 저울추는 민성이에게 기우는 듯했다.
에이, 아빠 빨리 해라.
그러던 중 민성이가 4살이 되었을 때 또 변화가 찾아왔다. 엄마가 또 동생을 가진 것이다.
엄마, 근데 똘망이 태어나면 나 사랑할 거다.
응? 응. 그럼 엄마는 똘망이 태어나도 우리 민성이를 제일 사랑할 거야.
응, 고마워.
응.
드디어 또 다른 변화의 시작. 이번엔 여동생 성현이다.
안녕하세요.
민성이는 아직 모르겠지만 이제 나는 안다. 엄마의 사랑은 변하지 않았다는 것을. 단지 나만의 사랑에서 우리의 사랑으로 바뀌었을 뿐이다. 더 큰 우리의 사랑으로.